더불어민주당 이해찬 대표는 첫 고위 당정청 회의에서 삼 주택 이상이거나 초고가 주택에 대한 종부세 강화를 언급했습니다. 이번엔 더 나아가 정부의 공급 확대를 주문하고 나섰습니다.
정부가 여러 번의 부동산 규제 정책을 발표했음에도 불구하고 서울과 수도권 일부 지역의 아파트 가격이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역시 공급을 크게 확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집권 여당 대표의 공급 확대 촉구 발언에 장하성 청와대 정책실장도 실수요가 있는 곳에 주택 공급을 늘리겠다며 동조하고 나섰습니다. 김현미 국토부 장관도 도심개발이나 정비사업을 할 때 규제를 완화해 더 많은 주택을 공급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다주택자와 초고가 주택 보유자에 대한 보유세 인상은 추진하되 추석 전에 수도권에 삼십만 가구를 공급하는 계획을 발표하는 방안이 유력합니다. SBSCNBC 김동우입니다.